저희 마을에 와서 큰 부자는 없지만 잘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. 생각보다 다들 통장에 돈도 많고 자식들도 나가서 다 잘 되고. 안녕하세요. 화암리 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이선우입니다. 저희 마을은 이제 오수산 밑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. 예당저수지 발원지입니다. 그래서 물도 깨끗해서 생태계도 상당히 좋습니다. 친환경 농법은 지금 한 이십 농가 정도 하는데 청양군에서도 제일 많이 합니다. 서울 강남구의 이십 개 초등학교에다 납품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학생은 한 이만 오천 명 정도를 급식을 나가고 있습니다.
우리 마을은 이렇게 아름답다는 것보다도 너무 공기 좋고 생태계가 보존됐다는 거, 이것이 자랑인 것 같아요. 저는 우리 물여울마을 총무를 맡고 있는 정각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친환경을 천구백구십육 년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그 체험마을 좀 만들고 싶어서 물여울마을이라는 이름을 만들어서, 그간에 이 학교가 상당히 좀 폐기가 돼 갖고서 아이들한테도 안 좋고 했던 공간을 우리 마을에서 어떻게든지 매입을 해보자 해서 청양군하고 협약하에 이 마을에서 이거를 샀습니다. 체험도 가능하니까 좀 많이 좀 놀러 오세요. <laughs> 우리나라에서는 감히 다른 데서 따라오지 않을 그런 생태 보존마을로 만들려고 좀 노력하고 있는데, 앞으로도 이 생태계를 우리 후손들한테 꼭 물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지금 마을 주민들은 열심히 친환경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화암리 마을 주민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생태계가 살아있는 마을, 물여울마을로 놀러 오십시오.